안녕하세요. 미둔튜브예요. 사월 일일 오랜만에 좀 서프라이즈 하고 싶어가지고 또 근황도 올리고 싶고 일기장처럼 쓰려고 오늘 좀 올려봤어요. 다들 잘 지내죠? 어, 이 영상은 그냥 제가 어떻게 하루 지금 살고 있는지 알려드리는 근황 올림픽 같은 거예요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현재 시각 학교 가기 삼십 분 전. 씨발. 일어나 시각하겠어. 으아, 수업이 너무 힘들어. <laughs> 수업이 너무 나를 힘들게 해. 내가 왜 아침 아홉 시 수업을 신청했을까? 나도 근데 얼추 각오는 했어. 근건강 만들려고 이제 수업을 사 년간 만들어놨으니까. 아, 쉽지 않다. 아, 수업이 끝났다. 수업이 끝났다. 어, 수업이 끝났으니까 이제 어, 공부 조금 하다가 도서관, 도서관 가서 공부 좀 하다가 이제 헬스장에 갈 겁니다. 너무나도 힘드네요. <laughs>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니 참 삶이 고달프네요. 길 가다가 아는 선배한테 얻어먹었다. Yes baby.
에이스. 아, 아니 어떻게 중간고사까지 지금 삼 주가 남았을 수가 있지? 진짜 너무하다. 이제 공부가 끝났으니까 헬스장으로 가서 운동하고 그리고 다시 이제 밥 먹고 기숙사로 들어가면 끝이다. 아, 저녁을 먹고 점심에 먹다 남긴 햄이랑 파김치랑 두부조림 먹습니다. 운동하고. 오늘 하루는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 다들 잘 자요. 수고. 메리 크리스마스.